네, 양시장 혼조세를 보이는 목요일입니다. 이에 따른 해석과 오늘자 공략할 만한 종목 신학수 와우넷 파트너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우리 화요일 날에 시장 전반에 기관 수급이 들어오는지 좀 체크해보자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코스피 시작으로 그래도 기관이 좀 매수 주체로 놔주시면서 2600선을 좀 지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연휴 다 끝났는데 우리 시장 어떤 전략이 좀 필요할까요?
네, 일단은 그래도 코스피는 플러스가 나오죠. 기관 수급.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기금, 연기금 쪽에서 좀 들어오는 부분이 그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코스닥은 아직까지는 들어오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외국인들의 매매, 매도세가 언제 좀 줄어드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도 큰 시장이 코스피 위주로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코스피 지수 2600포인트 지지 나온 것이 그래도 다행입니다. 지지력이 그래도 있구나라고 판단이 듭니다. 옵션 만기일인데요. 옵션 만기일에 이 현재 지수에서 중립적 부분이 외국인들 입장일 거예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내리는 것도 추가적으로 오르는 것도 아닌 그 상황에서 지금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옵션 쪽에 개인 투자자들의 손실금이 좀 있는 것으로 저는 판단이 듭니다. 미국의 CPI 발표가 들어올 것 같고요. 내일은 또 금통위의 금리 결정이 있잖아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다른 행보도 오늘 시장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결과적으로는 또 그 성장의 여건에서 좀 뒤로 밀리는 쪽보다는 앞서 있는 종목을 매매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 같아요. 거래량은 늘고 있는데요. 거래량 느는 부분이 저가주 위주로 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약간 좀 아쉬운 점은 있지만 그래도 실적과 성장이 겸비되어 있는 종목들 위주로는 꼭 지켜보면서 매수 시점을 노려보는 것도 괜찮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CPI 발표에 좀 금통위까지 좀 아직은 숫자를 확인해야 할 이벤트들이 좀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실적과 성장성 두 가지 다 가져가는 종목들 위주로 선별해보자는 의견 주셨습니다. 대표님, 오늘 그래도 코스피가 조금 선방을 해주고 있는 가운데 네이버도 좀 오랜만에 눈에 띄고 있습니다. 오늘 긍정적인 리포트 나오면서 3분기 실적 괜찮을 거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네이버 낙폭과대 좀 매력도 있긴 하지만 사실 개인 투자자분들의 신뢰를 많이 저버린 종목이기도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은 바닥 부분에서 바닥에 대한 견조한 부분들, 즉 바닥을 다지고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선뜻 손이 가지 않는 그런 상황이 아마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비슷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이버, 카카오 많은 실망감을 준 종목인데요. 그래도 종목 자체 여건에서는 네이버 충분하게 현재의 가격 대역에서는 가격적 메리트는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해봅니다. 그래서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상황과 최근에 사우디나 아랍에미레이트 이쪽에서 네이버 사옥을 자꾸 방문을 하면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좀 매칭을 시킬 수 있는 이 부분을 찾는 것 같아요. 이런 것을 봤을 때에는 네이버 현재의 가격 대역에서는 장기 플랜으로 보고 매수하는 건 괜찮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장기적인 관점으로는 지금 가격도 좀 매력 있다는 의견 주셨습니다. 대표님 계속해서 그렇다면 오늘 종가 매수로 좀 내일 승부를 볼 만한 종목도 찾아봐야 할 텐데요. 오늘은 어떤 종목이 좀 성장성과 매력도를 겸비했을까요?
네, 오늘 종목은 국제약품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가벼운 종목이죠. 국제약품은 두 달 전에 큰 수익을 냈었던 종목 중에 한 종목입니다. 아마 종가 승부주에서 국제약품을 그때 100일에 얘기를 하면서 100일에가 퍼지면서 국제약품이 그쪽 관련되어 있는 세파계 항생제 만들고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상태였는데요. 최근에 주가가 많이 내려왔습니다. 이제 바닥 부분에서 딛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국제약품은 탄탄합니다. 뭐가 탄탄하냐면 제약 라인업이 탄탄해요. 안구 건조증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 2세대 항히스타민제 이것도 있고 그다음에 당뇨 치료제 이게 탄탄하게 받치고 있는데요. 라인업은 구축되어 있는데 capa를 더 늘린다면 제휴를 하는 게 제일 좋겠죠. 국제약품은 그 부분을 제일 잘합니다. 공동 마케팅을 잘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의료시장의 변화에 빠르게 적응을 하는데요. 셀트리온 쪽에서는 망막질환 치료제, 그다음에 한국파마 쪽에서는 항우울제 뭐 이런 것들을 접목시켜 팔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들여다 파는 그런 상황이에요. 특히 이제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는 망막질환 치료제를 국내에 국제약품에 전적으로 전담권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다면은 실적은 더 늘어날 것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즉 외형 성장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제약주 중에서는 작지만 강한 종목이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그동안 주가가 올라온 이후에 주가가 다시 조정받고 내려와 있는 상황이니까 반등에 대한 부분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국제약품 종가 승부주로 제시해 봅니다.
네, 금리 인하기 좀 바이오주에 대한 관심이 유효한 가운데 탄탄한 포트폴리오를 가진 국제약품 오늘자 종가 승부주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와우넷 신학수 파트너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